What's the infatuation? Why you so fascinated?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비티에스의 Make It Right, 예, 이 곡을 할 거고요. 어, 인트로 네 마디, verse 원, verse 투, 그리고 bridge 전까지 오늘 진행을 해볼게요. 음, 먼저 intro에 horn을 먼저 넣을게요. 플레이는 네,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네, 여기에 clap을 two four 비트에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넷. 예, horn으로 메인 멜로디를 칠게요. 네, 마지막만 네, 이런 식으로 쳐주세요. 네, 이대로 카피해 주시고 main brass만 빼주세요. 여기에 드럼을 쳐볼게요. 연주해 볼게요.
날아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날만 했어.
네, 카피해 주시고 이번에 하이햇을 넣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깔아줄게요.
날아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날만 했어.
네, 여기에 강박 하이햇을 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넣어볼게요.
날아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날만
네, 인트로 시작되는 부분에 심벌을 넣어볼게요.
날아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날만
에프엑스 up소리 좀 넣어볼게요.
날아가 널 눈치챘던
네, 이번에는 베이스를 넣어볼게요. 네, 연주해볼게요.
날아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날만 했어. 나 찾아내야 했어. All day all night.
네, 이대로 뒤에 카피 줄게요. 어, 이번에는 사인파로 된 poly 계열의 악기를 넣어볼게요.
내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나야만 했어. 나 찾아내야 했어. All day all night.
예, 떨리게 modulation 효과를 낼게요.
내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나야만 했어. 나 찾아내
자, 카피해 줄게요. 네, 뒤에도 카피해 주시고 이러면 verse two가 되겠죠.
I can make it better. I could hold you tighter.
네, 이곳에 brass high음을 카피해 주시고 어, 또 한번 카피해 주세요. 자, 들어볼게요.
I can make it better. I could hold you tighter. 그 몸길 위에서 oh you're the light.
네, 그리고 요 에프엑스 카피해 줄게요.
나를 안아줬던 짧은
네, 여기 verse one에서 verse two 진행할 때 reverb가 울리는 걸 첨가해 볼게요. 자, 이런 소리요.
Baby, I I can make it
네, 사비 파트로 넘어가셔서 이렇게 verse two를 카피하셔서 가져다 놓을게요.
alright.
예, 사비에서는 히트 소리가 첨가되세요. 자, 이런 소리 넣어볼게요.
I can make it right. Alright.
네, 한 번 더 카피해 주시고 탬버린 추가시킬게요. 네, 이렇게 연주할게요.
Alright.
여덟 마디 만들어주세요. 여기에 퍼쿠션 첨가할게요. 쿵 이렇게 연주할게요.
Alright. Alright. Oh, I can make it right.
Hi-hat low를 넣을게요. 자, 이 소리예요.
Get right. Alright.
자, 이렇게 해서 인트로 네 마디, verse one, verse two, 사비까지 오늘 진행해 봤고요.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시지 않았을 거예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카톡 ID 알엔비 칠이칠이로 레슨 문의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들어보시면서 오늘 수업 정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내가 널 눈치챘던 순간 떠나야만 했어. 나 찾아내야 했어. All day all night.
사막과 바다들을 건너 넓고 넓은 세계 헤매어 다녔어. Baby, I I can make it better. I could hold you tighter. 그 몸길 위에서 Oh, you're the light. 쳐다보지 못한 확인받지 못한 나를 알아줬던 짧은 사랑 그도 보이지. I can make it right. Alright, alright. Oh, I can make it right. Alright, alright. Oh, I can make it right. 세상 속에 영웅이 됐나.